홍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어도 가르치고 가끔 노래도 부르며 일상을 전하는 대구에 살고 있는 홍매쌤입니다. 강의 플랫폼 클래스위에서 중국어 원어민 발음에 대한 모든 비법 강의를 84강에 걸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패턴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이 좀 이해가 안 되거나 어이가 없거나 놀랍거나 할 때 우리 한국어에서도 참 너 같은 애 처음 본다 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이것과 비슷한 느낌의 중국어 표현입니다. 상대방이 말을 아주 무례하게 혹은 비상식적으로 했을 때 有你这样说话的吗?有你这样说话的吗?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직역을 하면 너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니? 즉 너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처음 본다. 너 같은 사람 처음 봐. 이런 뜻이에요. 有你这样说话的人吗? 人이 들어간 이런 문장인데 마지막에 人은 생략된 거예요. 이런 표현은 人을 생략해서 표현하는 게 더 일반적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대해서 표현할 때 有你这样说话的吗? 라고 한다면은 문장을 조금 더 확장해서 자, 상대방이 만약에 아이가 엄마한테 좀 무례하게 말했을 때 有你这样对妈妈说话的吗?有你这样对妈妈说话的吗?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하다, 这样说话라는 표현을 엄마에게 이렇게 말하다로 했기 때문에 这样对妈妈说话로 바꾼 거죠. 이 표현은 보통 아이가 엄마 혹은 집안 어른한테 무례하게 말했을 때 쓸 수 있겠죠. 자, 손윗사람 혹은 연장자를 중국어에서는 长辈로 표현합니다. 그러면 좀 어른한테 무례하게 막 대했을 때 꼭 어린아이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10대, 20대, 30대가 막 70, 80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막 대했을 때도 对待长辈를 넣어서 有你这样对待长辈的吗?有你这样对待长辈的吗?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르신한테 좀 무례하게 했을 때 有你这样对待长辈的吗? 이렇게 한마디 해줄 수 있고요. 자, 아이가 공부를 너무 안 해요. 不认真学习. 그러면은 너처럼 이렇게 공부 열심히 안 하는 애 있니? 有你这样不认真学习的吗?有你这样不认真学习的吗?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직장의 한 후배가 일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有你这样不努力工作的吗?有你这样不努力工作的吗? 네, 이렇게도 한마디 할 수 있겠죠. 자, 이 문장들을 같은 뜻이지만 다른 패턴으로 바꿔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有你这样说话的吗? 자, 이 의문문을 보면 有와 吗 사이에 너처럼 이런 사람이 들어간 거잖아요. 즉 너처럼 이런 사람이 있니? 有你这样的人吗? 뭐 有你这样说话的人吗? 라는 어떤 이런 문장이라면은 이 의문문을 哪有로 바꿔서 어디에 있니? 로 바꿔서 표현할 수도 있어요. 哪有你这样说话的로 할 수도 있습니다. 哪有你这样说话的? 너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어디 있니? 가 되는 거죠. 자, 의문대명사 나가 들어갔기 때문에 마지막 의문 어기조사 마는 붙을 수 없습니다. 빼줘야 돼요. 그래서 哪有你这样说话的로 표현됩니다. 有你这样对妈妈说话的吗? 는 哪有你这样对妈妈说话的?哪有你这样对妈妈说话的?有你这样对待长辈的吗? 는 哪有你这样对待长辈的?哪有你这样对待长辈的?有你这样不认真学习的吗？哪有你这样不认真学习的？哪有你这样不认真学习的？有你这样不努力工作的吗？는 哪有你这样不努力工作的？哪有你这样不努力工作的？ 이렇게 哪有 어디 있니? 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반문법으로 상대방에 대한 좀 불쾌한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웠는데요. 웬만하면 이런 직설적인 표현은 안 쓰는 게 좋지만 꼭 필요한 상황이 온다면 적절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매쌤이었습니다. 再见.